어제는 총회를 앞두고 중요한 건을 하나 처리해야 돼서 모임을 하는 중에 설교하시는 목사님께서 마가복음 10장의 내용을 가지고 어린아이를 안고 축복하시고 안수하시는 그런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전하시는 중에 사람은 맑고 투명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모임 마치고 집에 돌아오면서 내내 맑고 투명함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사람이 유리병도 아니고 흐르는 시냇물처럼 속이 다 들여다보이는 것도 아닌데 도대체 알다가도 모를 존재가 사람인데 어떻게 우리가 투명하고 맑은가를 알 수 있을까? 더더욱 기가 막힌 사실은 내가 나를 모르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이 무질서하고 혼탁한 존재가 맑고 투명함의 정의를 잘 내릴 수 있을까? 고민이 되고 또 내 자신 스스로가 의심이 되고 좀 많이 혼란스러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맑고 투명하십니까? 나는 맑고 투명한 사람이야. 나같이 맑고 투명한 사람 있으면 한번 나와보라 그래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과연 몇 분이나 될까요? 참 고민이 되고 이제 고민 끝에 이것이 기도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주님, 주님은 끌어안고 기도하시는 그런 어린 아이 심령들을 통해 순수함을 말씀하셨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이 어린아이처럼 맑고 순수한 투명한 영혼이 될 수 있습니까? 예, 말씀해 주십시오, 주님. 그러던 중에 설교 그 말씀 중에 보니까 그 아우렐리우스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그 느낌을 이제 받은 기억이 나요. 그래서 부랴부랴 이 아우렐리우스라는 그런 인물을 찾아보면서 그의 그 유명한 저서 명상록을 이제 알게 되었고, 그 명상록을 통해서 이 얘기가 이 책 속에 나와 있는 그런 값진 그런 의미 있는 그런 이야기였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개인 무엇입니까? 모든 것이 단순하고 선한 사람이 진짜 훌륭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그런 얘기였죠. 그래서 단순하고 선한 사람이 맑고 투명한 사람이구나. 이러한 이제 가르침을 이제 얻게 되고, 또 이런 사람들이 정말 훌륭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또 귀한 교훈이었죠. 이 말씀을 인용하여서 강준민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또 이렇게 말씀에 토를 달았더라고요. 단순한 사람은 맑고 투명하다. 그는 자신을 과시하려고 하지 않는다. 가장 젊고 신선한 것과 영원한 것은 단순하다. 예수님의 생애는 단순한 생애였다. 예수님은 자신을 화려하게 포장하신 적도 없다. 예수님의 언어와 가르침은 지극히 단순했다. 예수님의 비유는 단순하고 짧다. 그렇지만 그 단순함 속에는 천상의 진리가 담겨 있다. 예수님의 가르쳐 주신 진리는 머리에 새겨지는 진리가 아니라, 얘기가 참 마음에 와닿아요. 진리는 머리에 새겨지는 것이 아니라 가슴에 뿌리내리는 것이 영원한 진리다. 그래서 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 이것이 이제 제가 이제 모임에 가서 은혜 받은 내용이라라고 이렇게 정리를 했고, 이렇게 정리한 그 내용을 가지고 참 늦은 밤이었지만 이거를 다시 한번 또 회고해보고 묵상해보고 그런 와중에 이제 오늘 이 귀한 새벽 시간을 통하여서 그 사실들을, 그 내용들을, 그 은혜들을 나누게 되었군요. 그래서 참 마음이 기쁘고 감사합니다. 투명하고 맑은 것이 곧 무엇이에요? 단순해야 한다. 단순한 것이 투명하고 맑은 것이다. 이 말씀을 우리는 모두 명심하면서 같이 우리 모두는 좀 읊조려 보고 또 되새김해보는 귀하고 복된 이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숙제죠. 단순해야 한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 단순한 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려운 일은 또한 아닙니다.
어려운 일이 아닌 것은 우리 이 모두가 주님의 은혜로 사는 존재이기 때문이죠. 내가 하려면 이거는 참 어려운 일이지만 이 단순해야 되는 것은 주님의 은혜로 하는 일이라 생각하면 우리는 또한 얼마든지 가능성이 있고 또 이것을 이뤄낼 수 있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머리에 심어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가슴에 새겨 마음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머리에 심어 의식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가슴에 새겨 마음으로 하는 것이다. 이제 오늘부터 5시간에 걸쳐 성령의 열매 세 번째 화평에 대해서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따라서 무엇이 화평인지, 또 어떻게 해야 화평하게 되는 것인지, 또 왜 화평하게 하는 자가 복이 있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는 것인지. 그리고 고린도후서 5장 18절에 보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앞으로 이 모두가 다 함께 기도해보고 또 고민해보면서 풀어야 할 참 의미 있는 그런 말씀들입니다. 아무튼 나의 맑고 이 투명함이 어지럽고 혼탁하고 불투명한 그런 이 세상과 잘 희석이 되어져서 다 역시 불투명하고 어지럽고 어수선한 그런 존재가 아니라 어수선하고 혼란스럽고 불투명한 이 세상을 맑고 투명한 나로 말미암아 희석이 되어져서 더 화목한 세상, 화평한 삶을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예, 중요한 점은 성령의 열매가 9가지 하나님의 성품인데 이 하나님의 성품은 금방 단시간에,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런 시간들을 특별히 갖는다고 해서 크게 달라지는 것은 아님을 명심해야 합니다. 답은 이 새벽 시간에 은혜를 받고 안 받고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답은 지금 내가 알고 있고 믿고 있고 받은 은혜들을 얼마만큼 진국되어 삶의 생활과 적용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이러한 고민과 기도를 통해 스스로가 저는 저대로 여러분 여러분대로 답을 찾아가는 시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내와 아들의 생명이 위협받고 있기에 큰 부상에도 지체 않고 고향인 스페인 지방으로 달립니다. 몇 날 며칠을 쉬지 않고 달리자 말도 지쳐 쓰러지고 막시무스는 남은 힘을 다해 고향집에 도착했지만 이미 코모두스의 군대가 마을을 잿더미로 만들고 간 뒤였습니다. 자신의 아들과 아내를 발견한 막시무스. 가족들이 비참하게 죽임을 당한 슬픔은 이루 말할 수 없죠. 불에 탄 채 매달려 있는 아내와 아들을 내려 묻어주고 혼절합니다. 막시무스는 노예상에게 팔려 아프리카 북부 지역으로 끌려가는 중입니다. 당시 로마 제국의 영토였던 현 알제리 북부 지역이죠. 로마 제국 최고 사령관이었던 막시무스 장군이 한순간에 노예 신분이 되어 이런 총구석으로 팔려오게 된 것입니다. 워낙 강해서 5대1로 싸움을 붙게 됩니다. 갑자기 칼을 지역 유지에게 던지며 돌발 행동을 하는 막시무스.
Are you not entertained? Are you not entertained?
그러나 이런 도발적인 캐릭터는 관중들에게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스페인 출신 막시무스는 스페니아드로 불리며 영웅 취급을 받죠.
Whatever comes out of these gates, if we stay together, we survive.
그런데 말도 안 되게 한니발의 카르타고군 격파에 일조했었던 아프리카누스 전차군단이 달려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탱크와 보병이 맞다이 까는 상황이죠.
Come together! Hold! As one! Well done! Hold! Diamond! Diamond!
막시무스와 검투사들의 승리로 관중들의 흥분과 환호가 극에 달하자 갑자기 황제 근위병들이 들어와 검투사들을 에워싸기 시작합니다. 그러고는 황제 코모두스가 직접 검투사들을 치하하기 위해 등장하죠. 이 복수의 순간만을 와신상담 절치부심하며 기다린 막시무스.
Rise.
그런데 죽은 아들 또래의 아이가 한 명 사이에 끼어들어 버리죠.
Rise. Your fame is well deserved, Spectre.
투구를 벗고 이름을 밝혀보라는 코모두스 황제의 명에
I don't think there's ever been a gladiator to match you. You do have a name.
아이가 다칠 수도 있어 복수를 포기하고 뒤돌아버리는 막시무스.
How dare you show your back to me? You remove your helmet and tell me your name.
My name is Maximus Decimus Meridius. Father to a murdered son, husband to a murdered wife.
지옥에서 살아 돌아온 막시무스. 그런 막시무스를 본 황제 코모두스는 어떤 행동을 취할까요? 그리고 막시무스는 아내와 아들의 복수를 할 수 있을까요?